제목 지금이 아니었던 그래서 더 아름다웠던 사랑. 영상 오프닝 마이너스 조용한 배경음악과 함께 흑백 사진처럼 흐릿한 옛 기차역 풍경. 내레이션 시작. 내레이션. 모든 일엔 운과 때가 있다지요. 사랑도 그때가 아니면 피지 않는 꽃이 있습니다. 장면 전환 젊은 시절 두 남녀, 이십 대 중반의 모습. 도서관에서 책을 고르다 우연히 마주친 두 사람. 내레이션. 스물다섯 살, 그녀를 처음 만났을 때 나는 꿈을 좇는 청년이었습니다. 그녀는 조용한 미소가 아름다운 여인이었지요. 우린 사랑에 빠졌습니다. 하지만 현실은 준비되지 않은 우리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. 장면 전환 남자가 떠나는 기차역, 여자는 울지 않고 웃으며 손을 흔든다. 내레이션. 나는 먼 도시로 취업을 갔고 그녀는 아픈 어머니를 돌봐야 했습니다. 우리의 사랑은 지금이 아니구나라는 한마디로 접어야 했지요. 장면 전환 세월 흐름 표현 흘러가는 달력, 흰머리가 조금씩 늘어가는 모습. 내레이션. 그 후로 서로의 소식도 모른 채 각자의 길을 묵묵히 걸었습니다. 결혼도 했고 자식도 키웠습니다. 그렇게 삼십 년이 흘렀습니다. 장면 전환 시니어 문화센터 그림 전시회 관람 중 눈이 마주친 두 사람. 서로 알아보며 조용히 미소 짓는 장면. 내레이션. 어느 날 우연히 다시 만났습니다. 흰머리에 주름진 얼굴, 하지만 눈빛만은 그대로였지요. 우린 말없이 앉아 그동안 못한 얘기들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. 장면 전환 두 사람이 공원 벤치에 앉아 따뜻한 커피를 나누며 웃음 짓는 모습. 내레이션. 그녀가 말했습니다. 그때 당신을 붙잡지 않은 걸 후회하지 않아요. 그때 우리였으면 지금 이 고요한 사랑은 없었을 테니까요. 참사랑은 지금이 아니어도 기다릴 줄 아는 사랑입니다. 마무리 장면 두 사람 손을 맞잡은 채 석양을 바라보며 걷는 뒷모습. 배경음악 점점 잔잔하게 페이드 아웃. 내레이션 마무리. 모든 사랑이 지금 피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. 피지 못한 사랑도 때를 만나면 다시 피어나니까요. 운과 때를 아는 지혜의 사랑. 그것이 어쩌면 진짜 참사랑입니다. 화면 자막 끝. 지금 당신의 사랑은 어느 때를 기다리고 있나요?